이때는 솔직히 기주 대주가 서로 힘을 합세해가지고서는 잘 이끌어 나가고 오히려 집안에 시끄럼증 있다면 서로 배려를 많이 하시면서 집안을 좀 돈독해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네네.
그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2024년 남은 한 해 하반기 용띠분들의 운세 알아볼 거고요.
네.
용띠분들 올해 해운년도 용띠의 해운년이고 좀 올해 어떤 운기가 들어가 있을까요?
네. 올해는 솔직히 날삼재라고는 하는데 용띠 분들이 용에 용이 만났다 하지만 오히려 이게 인복이 들면서 복삼재로 나갈 수 있는 게 용띠 분들이세요.
음. 아,
원래 자기 띠가 해운년이 돌아오거나 같은 띠의 해가 되면은 솔직히 위험수가 많아요.
네.
근데 오히려 용띠분들한테 오히려 반전수익 되는 해.
아, 진짜요?
오히려 좋아요.
네네.
어떤 분들한테는 물론 안 좋은 분들도 있겠죠.
네.
왜냐하면은 이게 제가 그냥 용띠를 얘기를 하지만 사람마다 생년월일 시들이 사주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100% 내 말이 다 맞아요.
네.
저는 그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그냥 참조만 하시고 맞는 분들은 아 내가 이래서 이렇구나 하시면 되고, 아닌 분들은 그냥 재미로 봤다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다라는 말은 솔직히 안 드려요.
아, 음, 음, 네네.
그냥 통계적인 걸 얘기하기 때문에. 하지만 용띠분들은 나는 삼재이긴 하지만 인복이 드는 애, 사람들 때문에 웃는 애가 되는 애 라고 보여지죠.
음, 네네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용띠분들 하면은 이제 경진생 25이죠.
네.
아직까지 25이기 때문에 부모의 그늘 아래 있어요.
음,
제가 모든 상담을 할 때마다 이제 20대 분들 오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20대 분들은 연애 상담이 많이 오지, 뭐 내가 금전이 어떻고 아직 이제 사회 초년생이고 이제 20대 초반인 사람들한테 금전은 아직까지도 뭐 넘어지고 깨지고 부딪혀보고 웃어도 보고 울어도 보고 한 나이기 때문에 금전은 뒤로 생각하시고 지금 하는 일에 내 이게 안 맞다 하면 저걸 해보고 저게 안 맞다면 이걸 해보고 뭔가 도전할 수 있는 나이기 때문에 많이 겪어봐라 하기 때문에 25인 경진생 분들도 올해는 좀 내가 무언가를 부딪혀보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네.
넘어져도 보고 아파도 보고 울어도 보고 깨져도 보고 이거에 상처도 받지 말고 다시 일어서고, 오히려 이렇게 경험함으로써 내가 한 살 한 살 이제 25, 26, 7이 되면은 내가 이렇게 겪어본 거에서 실패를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나한테 공부가 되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깨져도 보고, 네. 음, 음,
지금 힘드신다 하면은 힘든 것도 그냥 이거를 겪으니까 다음번에 이 힘든 게 없겠지.
음,
그냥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솔직히 좋겠거든요.
어,
25은 아직까지 부모 그늘에 있어요.
네.
25까지는 항상 사람들한테 다 그래요. 부모 그늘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부모님의 그 덕으로 우선 먹고 살아요. 만약에 뭐 일찍이 초년에 나와가지고 이거보다 더 일찍이 뭐 20살 초반에 20살이나 21살 때 뭐 부모 그늘에서 벗어나서 혼자 독립으로 혼자 살아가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내가 혼자 나와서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래도 부모의 온기를 가지고 내가 그거를 버티고 나가는 거예요.
네.
혼자 독립해 나와서 산다 하더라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그늘 보호 아래 있으니까는 우선은 해보고 싶은 걸 뭐든지 다 도전해봐라.
음.
이것도 도전해보고 저것도 도전해보고 아니면은 빨리 다른 거를 쟁취하고 그러다 보면 내 자리는 나온다.
아. 음.
하기 때문에 올해는 좀 도전하는 해.
어.
나가는 삼재지만 그래도 이때 도전해보지 않으면은 나이는 들면 들수록 도전하기 힘들어요.
음. 음. 아, 그죠.
하기 때문에 25에는 도전해보는 해.
음.
오히려 도전해서 이거를 공부가 됐다 하면은 내년에는 오히려 내가 이것 때문에 무언가를 딱 계획을 잡고 해야 되겠다. 마음이 잡히는 애가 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내년, 내후년에 되면은 27 초년 성주운이 들어와요. 그러면은 27대에는 솔직히 진짜 내 운으로 먹고 살아가는 한 해가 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때부터 내 운이 진짜 발복하기 때문에 그 발복은 내년부터 발복이 된단 말이에요.
네.
25인 분들은.
아. 네네네.
왜냐하면 27 되기 전 6부터 꾸물꾸물 뭔가가 나의 변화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생각지도 않던 게 막 머릿속에 떠오르기도 하기 때문에 올해는 도전해보면서 깨져도 무너져도 상처받지 말고 상심하지 말고 일어나셔라.
음.
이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내가 치고 나갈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나쁘게 생각하지 마라.
아.
아무리 남산재라고 하지만 그렇게 크게 여파는 없어 보여요.
음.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겪어보는 건 나쁘지 않다 얘기 나오고요.
알겠습니다.
무진생이죠. 그러면 37이에요.
음.
이제는 27에는 초년성주라고 했지만 37이면 2년 성주예요. 진짜로 나의 성주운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음. 네.
용의 용이 만났고 성주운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삼재예요. 하지만 이것도 내 노력으로 얼마든지 인복이 드는 애라고 했잖아요. 용띠분들한테.
네.
사람 때문에 웃을 수 있는 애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지금 열심히 뭔가를 자리매김하고 추진나간다면은 문서운이 괜찮아요.
음.
직장운도 괜찮고요. 오히려 이제 사람, 연애운도 좋은 생각지도 않게 소개를 받았거나 아니면은 모임 잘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말이 통했어 이렇게 썸을 타다가 이 사람이 인연이 될 수도 있고요.
어.
솔직히 그런 인연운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거든요.
음.
왜냐하면 용띠 자체에 화개살을 갖고 태어나요. 하기 때문에 사람들 눈에 띄는단 말이에요.
음.
띄는 사람이기 때문에 37의 용띠분들은 좀 사람들 눈에 띄고 새로운 인연, 새로운 귀인의 수, 인덕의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도움을 받고 웃음꽃이 피는 애. 그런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 네네.
하지만 내가 그래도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생각지도 않게 이제 구설이나 시비에 엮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그러면은 무탈하다고 보여요.
음. 네. 아.
하지만 이 37에 운이 들어왔다거나 하지만 솔직히 운 발복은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여파가 있기 때문에 운 발복은 솔직히 이제 겨울 정도 돼야지 좀 발복을 할 거예요.
네. 아.
연초에 운은 들어왔지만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용띠분들은 9월, 10월 좀 조심해라.
음. 음.
9월, 10월은 약간 좀 침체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시끄럼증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9월, 10월은 조심해야 되는 달, 쉬어가는 달 하기 때문에 이제 겨울부터는 조금 11, 12월 그때 후반기, 완전히 후반기로 가면은 그때부터 뭔가 조짐이 조금 조금 나오기 시작해요.
아. 아.
하다 보면은 내년으로 넘어가면 오히려 37의 무진생분들이 내년 올해보다는 아무래도 삼재가 끝나니까 내년에가 조금 더 운이 더 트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아. 알겠습니다.
49이죠. 병진생이에요. 솔직히 병진생들한테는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은 아홉 수에 용에 용이 만나고, 솔직히 성주운이라는 건 7에 들어서 9까지 가요.
네.
3년이 가요.
음.
대운도 한 살에 들어서 3살까지 가듯이 아직 성주운이 남아있는데 이게 성주운 7에 드는 성주운에다가 삼재까지 같이 들었어요. 병진생분들은 47에 삼재 들었죠.
네네.
작년에 48에 묶는 삼재였죠. 올해 나가는 삼재인데 용에 용에다가 삼재에 아직까지 성주의 기운이 있으니 뭐 아니면 도.
아, 그러게요.
이게 내 맘처럼 뜻하지 않게 힘들어요. 내가 뭔가를 열심히 노력하고 여기서 헤쳐나가려고 해도 무언가가 발목을 잡는 것처럼 안 풀릴 거란 말이에요.
아.
그래서 관재, 구설, 시비, 돈으로 힘들고 사람으로도 치였고 이것저것 다 치였단 말이 나와요.
네. 네.
원래 삼재 때 치이는 거는 건강으로도 치이고 돈으로도 치이고 사고로도 치이고 사람으로도 치이고 복합적으로 다 치여요.
음. 아, 진짜요?
근데 병진생분들을 보면 복합적으로 치였단 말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내가 살아야 되나 죽어야 되나 그 얘기가 많이 나와요. 진짜 조금 좋은 얘기는 안 나와요. 49 병진생분들 보면은.
고생이 많으셨겠네요.
그 마음고생, 몸고생, 진짜 이걸 어떻게 풀어야 헤쳐나가야 되지. 그럴 땐 좀 상담을 받으세요. 근데 용띠분들도 좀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은 상담하러 왔잖아.
음.
그러면 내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자기 얘기를 막 하기 바빠.
네. 아, <laughs> 맞아요.
아니, 내 얘기를 좀 들어야 되는데 나한테 상담을 받았으면 내가 하는 얘기를 듣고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이게 자기 얘기만 따다다다다다 하면서 내가 무슨 얘기하면 아, 그거 알고요.
네. 음.
딱 잘라 말을.
음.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하기 바빠. 그럼 나한테 도대체 왜 상담을 하신 거지?
네. <laughs>
이런 끼가 보이기도 하고, 용띠분들은 약간 좀 상담을 오면은 그런 분위기도 있어요.
네.
이분이 얼마나 보나 나를 떠보기도 해.
아, 진짜요?
맞는 얘기를 했는데도 돌려서 빙빙빙빙 막 이런 반응을 해서 그래서 막 얘기를 거의 상담을 끝마무리 가면은 그 얘기했던 게 정확하게 맞아. 그 아까 그 얘기가 그 얘기잖아요 하면은 그러네요.
아.
이럴 때는 화가 나는데 꾹 참아요. 그냥 상담 오셨으면은 무당이 잘 보나 못 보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떠보지 마시고 진짜 이것 때문에 고민이시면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시고 이렇게 가보지 마세요.
음. 음. 음.
그냥 화를 참으면서 얘기를 하세요.
네. <laughs> 아.
진짜 그래야지 손해를 안 봐요. 용띠분들이 올해 아홉수에 진짜 너무 힘드실 거예요.
네.
이래저래 여파가 많으니. 그래도 올해가 넘어가고 솔직히 49 용띠분들은 내년에도 그 여파가 좀 길게 갈 거예요.
아, 내년에도요?
내년에도 좀 가는데 내년 가을 찬바람이 불 때 그때나 돼야지 조금 풀리기 시작할 거예요.
네. 음.
내년 초도 힘들고요.
음.
올해 후반기로 가서도 완전히 팍 칠 수도 있어요. 그냥 이거는 견뎌야 돼요.
음.
인내해야 돼요.
네.
어떻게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만약에 이제 상담이 오시고 뭔가를 하다 뭐 삼재를 풀고 사를 풀고 한다 해도 이걸 한다 해서 모든 여파가 다 걷어지진 않아요.
음.
그냥 내가 인내하고 지금은 이런 시기구나 참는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돌파구를 찾아보세요라는 말도 솔직히 안 나와.
음.
뭐 맞잖아요. 돈으로도 치고 사람으로도 치고 뭐로도 치였는데 내가 여기서 당신이 이렇게까지 일을 하세요 하면은 이거는 안 그래도 상담을 이렇게 고민을 덜 놓은 사람한테 내가 짐을 얹어주는 격이기 때문에 그냥 유순하게 상담만 해드리긴 하는데 지금은 인내하시고 견디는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아. 음. 알겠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년에는 조금 나아질 수 있으니 올해는 좀 견디셔라, 인내하셔라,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음. 네.
61 갑진생이죠. 61의 갑진생인 분들은 올해 좋죠.
좋나요?
오히려 60갑자가 한 바퀴 돌아서 원래 내가 진짜 태어난 해가 돌아온 해잖아요.
아.
그래서 환갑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한 번 60갑자가 돌아서 환갑이 오는 건데 오히려 환갑의 분들이 좋다는 말이 안 나오는데 지금 61이신 갑진생 분들은 환갑 성주도 들어왔고요.
네. 음.
그리고 61의 대운도 들어왔고요.
오.
오히려 이게 내가 전화위복이 되는 해.
음.
전화위복이 돼서 오히려 내가 승승장구할 수 있는 해.
아, 진짜요?
오히려 갑진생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왔다는 말을 해요.
어.
뭐 대주 같은 분들은 오히려 사업을 하는 거에서 사업이 조금 더 흥할 수 있고요.
음.
기주 같은 분들은 뭐 솔직히 기주 같은 분들은 대주 때문에 속앓이를 좀 하기도 해요.
음.
속앓이도 하기는 하는데 너무 내 화를 갖다가 대주한테 내세우지 말고 그냥 저 사람 원래 저 사람이야 그냥 내려놓으시고 그냥 내 할도리를 하고 내 거를 뭔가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가정에 충실하고 뭐 한 건 다 좋아요.
아.
하지만 이제는 내 거를 뭔가를 찾아서 기주님 같은 경우는 내 거를 뭔가를 찾아서 내 거를 뭔가를 하세요 라는 말이 나와요.
네네.
내 거를 공부를 하시든 뭘 하시든 사람 모임을 갖든 자꾸 나의 속 안에 화를 담아두지 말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용띠 같은 분들은 솔직히 이혼율이 커요.
음. 아, 예.
남자든 여자든 일부 종사를 못해요. 그래서 솔직히 61, 그러니까 49, 61, 솔직히 73인 분들이 이혼 상담이 제일 많아요.
아, 진짜요?
이혼 상담이 많고 아니면은 일찍이 결혼해서 혼자서 자식 키워가시는 대주나 기주들 많아요.
그러니 61에서도 이혼 상담이 진짜 많아요.
음,
대주 때문에 속 썩고 기주 때문에 속 썩고, 이분들도 그냥 남사친 여사친 하면서 내연남 내연녀 이런 것들 때문에 집안이 시끄럽기도 하고요.
음, 네네.
아니신 분들도 물론 계세요. 아니신 분들은 내가 지금 하는 사업장에 뭐 그래도 삼재는 삼재예요. 관재나 구설도 있기는 해요. 61이신 분들이 보면은 집안의 시끄러움증도 갖고 있지만 사업으로 뭔가 장사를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사업적으로 시끄러움증이 나기 때문에 사기 아니면은 사업이 잘 되다가 좀 하락으로 내려가든, 지금 경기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힘들어지든, 이래서 이거를 접어야 되나 아니면 이거를 계속 인내하고 갖고 가야 되나, 이런 상담도 많아요.
아, 네네네. 아, 네.
이혼 상담도 많고 사업을 계속 하느냐 말하느냐, 요즘에 폐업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많죠.
이런 폐업 상담도 솔직히 많이 들어와요. 이 경기가 풀려야지 되는데 이거 갖다가 저도 막 하지 마, 이렇게 폐업하지 마세요 하기에는 월세 뭐에 뭐에 뭐 이거를 따지면은 벌어드는 돈은 없는데 오히려 나가는 돈이 큰데, 그렇다고 이거를 당장 그만두면 집안 살림 생활을 꾸려나가는데 여기서 돈을 그래도 소소하게 벌어서 이걸 하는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저도 딱 찝어서 얘기를 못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이거 하자니 이게 막히고 이거 하자니 이게 막히고 참 어려운 상담이 많아요.
네.
근데 61 갑진생 분들도 그런 분들이 좀 계세요.
아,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힘들어진 거 아니면 가정적으로 불화가 있는 거 이런 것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좀 이런 분들은 상담도 받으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지 정말 맞을까, 이때는 솔직히 기주 대주가 서로 힘을 합세해 가지고서는 잘 이끌어 나가고 오히려 집안에 시끄럼증 있다면 서로 배려를 많이 하시면서 집안을 좀 돈독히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73이죠. 임진생 분들을 보면은 임진생 분들은 이제 다 자기가 이제 꾸려나간 만큼 이제 안정권에 들어가고 뭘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마지막, 이제 나의 인생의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게 안정권에 갖고 뭔가가 틀에 이제 잡혀져 있으니까 이제는 좀 편안하게 하고 싶다.
아,
왜냐하면 이분들을 보면은 자식도 잘 건사했고요. 사업장도 잘 운영해 나갔고요.
네.
뭐 힘들었다고 하지만 여러 고비를 많이 이렇게 넘나들고 하면서 고비도 잘 넘겼고요.
음, 아,
하기 때문에 73신 분들은 이제는 좀 건강에 유의하시고,
건강 쪽으로요.
이제 솔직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분들도 좀 73신 남자분들을 보면은 한량기들이 많으세요. 이제 가정에 좀 나이 드셨으니 기주 속 좀 그만 썩이세요 라는 말 하고 싶어요.
음, 네.
기주님들 같은 경우는 열심히 지금까지 뭐 일부 종사 못하고 혼자 홀로 이제 아이들을 키우신 분들도 있고 한단 말이에요. 너무 희생을 많이 하고 사셨어요.
음,
대주들도 희생하지만 기주님들도 혼자서 자식 키우면서 희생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자식들 다 컸으니 더 이상 자식 때문에 연연하지 마시고 내 몸 관리하시고 내가 편해지시고 좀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여행 갈 때는 가고 더 이상 이제 막 희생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음. 음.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대주분들은 집안을 좀 위해주고 기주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내 시간을 좀 갖고 희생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용띠분들 그래도 올해 삼재가 아무래도 껴있다 보니까 조심할 부분은 확실하게 조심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쵸?
마지막으로 용띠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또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용띠분들은 올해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운기는 좋다고 하지만은 시끄럼 좀 관재, 구설, 시비수, 사고, 송사 이런 거 진짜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정말로. 뭐 관재에 들어간다면 이혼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겠지만 이런 거를 좀 잘 조율해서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